뭐 공무원이나 직장에 들어가서는 절대 이 돈을 벌 수 없다면 아무런 지식 없이 외딴 곳에서 시작했음에도 육천만 원 가까이 해봤었어요. 강원도 춘천에서 시로와 쌀케이크를 운영하고 있는 정승보라고 합니다. 주변에 다 농사만 짓는 외딴 곳에서 시작했음에도 육천만 원 가까이 해봤었어요. 지금도 배민을 키면 아무것도 배달이 안 되는데 정말 돈에 대한 걱정이 없고 하루 이틀 쉬어도 아무 문제가 없고 매일 놀고 먹어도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삶을 생각하고 있긴 하죠. 농사를 지을 때 대출 빚이 한 삼, 사억 정도가 이제 생겼다는 것도 알았고, 이혼을 하고 나서 저희 엄마가 다 떠안게 됐었는데 내가 책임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꿈은 없었지만 돈을 어떻게 많이 벌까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, 내가 그냥 뭐 공무원이나 직장에 들어가서는 절대 이 돈을 갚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무것도 몰랐지만 그냥 막연히 시작을 했던 거죠. 저희 엄마가 쌀 베이킹 강사를 하셨어요. 저는 군것질을 거의 안 하는 편인데 안 좋아하던 사람도 좋아하게 만드는 거라면 이런 걸로 창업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먹고 나면 좀 속이 안 좋고 너무 달고 이런 것들을 다 걷어내고 쌀 디저트로 아이템을 정한 것 같아요. 뭐 상권 분석 아니면 뭐 입지가 어떻다 이런 개념조차도 몰랐어요. 아무런 지식 없이 돈을 벌어야겠다는 일념으로 그때 당시에도 빚이 많았지만 영끌을 해가지고 많이 무리해서 시작을 했죠. 희망은 거의 없었고요. 간절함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. 뭐 명절에도 하루도 안 쉬고 매일 모든 걸 갈아 넣어서 과호흡도 오고 응급실도 몇 번 가고 그랬었는데 돌파구가 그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 저는. 오픈하고 당연히 장사가 안 됐으니까 모든 걸 갈아 넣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잘못됐구나를 알았고, 뭐 가게 매출뿐만 아니라 내 인생 자체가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를 계속 고민을 했고, 케이크를 커팅하는 것부터 데코를 어떻게 하고 손님한테 어떻게 건네고 포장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을 한 거여서 쓸데없는 자존심이었겠죠. 홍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약팔이라는 안 좋은 생각을 처음엔 가지고 있어서 지인들한테도 안 알렸고요. 내 건 맛있어 안 보고 모든 걸 진행을 했던 거죠. 진짜 미친 짓이었던 것 같아요.
그 후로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찾아본 것 같아요. 책이 됐든 영상이 됐든 아니면 뭐 무료 강의가 됐든 이런 거 모든 걸 다 찾아보면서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. 저처럼 좀 특수하게 외딴 곳에 있으면서 지나가다 오는 손님이 없는 케이크를 팔 수 있는 위치가 아닌 데 있으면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를 알려주는 곳은 없어서 되게 갈구하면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를 계속 고민했던 것 같아요. 일단 관점을 바꾼 것 같아요. 제가 좋고 제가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사는 사람이 좋고 사는 사람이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다시 만들어 보기 시작했고, 어떻게 휘핑을 하고 어떻게 커팅을 하고 이런 걸 계속 반복적으로 다 보면서 공통점이 뭔지, 나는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계속 하나하나 수정하면서 시도했던 것 같아요. 되게 많은 분들이 내가 만든 게 제일 맛있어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시는데 저도 그랬고, 뭐 대박 아이템, 정말 뭐 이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구조와 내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는 좀 알 것 같아요. 뭐 장사 잘 돼서 좋겠다, 뭐 그 정도면 성공한 거 아니냐라고 몇몇 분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고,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더 성장해야 될 부-, 부분도 많고, 저도 어떤 완성된 사람이나 뭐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는 한두 발자국 조금 더 앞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엄청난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거기에 같이 다다를 수 있다라는 정도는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